친절한 수학 문제 풀이 이루리 수학 고등수학상 831번 문제. 두 2차 함수 fx, gx가 있어요. Fx는 아래로 볼록이고 gx는 위로 볼록 그래프네요. 부등식 이것의 해는 두 개의 부등식이 연립되어 있는 거예요. Fx가 0보다 크다, fx보다 gx가 크다. 이 두 개의 부등식의 공통 부분을 찾으면 돼요. Fx가 0이 되는 점, 즉 y가 0이 되는 것은 x축 위의 점이죠. X축과 만나는 점이 마이너스 2와 3이에요. X축보다 위에 있어야 함수값 y가 0보다 크겠죠? 바로 이러한 점들의 y값이 나오려면 x에 마이너스 2보다 작은 점들을, 3보다 큰 점들을 대입해야 돼요. 이 부등식을 만족하게 해주는 x 범위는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3보다 크다. 이제 fx보다 gx가 더 커지는 때를 찾아봐요. 함수값은 y좌표를 비교하면 되는데 y좌표가 gx가 더 위에 있을 때는 언제일까요? 기준은 fx와 gx가 같아지는 이것의 해예요. 교점 x좌표가 마이너스 1과 4일 때 같아지죠. 그것을 기준으로 보면 gx값이 그래프가 더 위에 있을 때, fx보다 그래프가 더 위에 있을 때는 바로 마이너스 1과 4 사이 이렇게. 그럼 같은 x값을 대입을 했을 때 이 a라는 값을 대입했다고 해봐요. 그러면 ga가 바로 이 점, 요 점이 바로 fa. 이 fa보다 ga가 위에 있게 되죠. X에 마이너스 1과 4 사이에 있는 숫자를 대입하면 gx가 더 커진다. 연립부등식 공통 부분을 찾아요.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3보다 크다. 마이너스 1과 4 사이 공통 부분은 3보다 크고 4보다 작다.